아, 오늘 제주 날씨 끝내줍니다 오늘. 예. 뭐 요 며칠 비가 주룩주룩 오고 해서 아, 이런 날씨 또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봤는데 역시 제주는 제주예요. 뭐 하루가 시간이 다르게 계속 날씨가 변화해요 제주는. 제주다움은 서귀포에서 보라 했고 제주의 아름다운 바다는 애월에서 보라 그랬거든요. 저희는 지금 중문 쪽으로 지금 이동 중입니다. 희신이네라고 저번에 왜 한번 갔었죠 저희.
희신이네. 닭내장탕 죽이죠 그거. 자살나 봅니다 그거. 예. 한번 가봅시다.
아, 어제 과음을 좀 했나봐요. 희신이네 닭내장탕 이거 너무 먹고 싶어서 다시 찾아왔어요. 근데 날씨가 좀 따뜻해서 그런지 관광객들도 제주 서귀포 쪽에는 많고요. 오는데 차가 좀 많이 밀렸어요. 안 밀릴 것 같죠 제주라고. 제주도 참 밀린답니다. 진한 국물이죠, 진한 국물. 약간 식초가 들어가고 한 그릇 다 말았어요. 희신이가 갖다 주면서 그러던데 내장 많이 넣어드렸습니다. 다들 좋아할 수 있는 맛. 맛은 그냥 우리가 저희가 생각하는 육개장 생각하시면 됩니다. 육개장 맛에 닭내장이 들어간 거? 요 정도요. 이 묵직하고 진한 국물 맛이 어제 술을 한꺼번에 쫙 내려주는 것 같아요. 이거. 이 희신의 모든 닭이 베이스예요.
아, 이 회식분도 많이 오겠는데.
어? 형님.
서귀포 뭐 볼일 있어서 온 거예요?
아니, 일부러 이거 먹고 싶어서 왔어요. 아, 오늘 또리삼치하고 같이 왔는데 또리삼치 맛 어때?
말이 필요 없겠습니까?
아유, 땀 뻘뻘 흘리네.
이게.
오.